마태복음 28장 16절부터 20절까지 우리 마지막 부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8장 16절부터 20절 5절 다 찾으셨습니까? 예. 한 절씩 교독하죠. 제가 한 절 읽고 우리 성도님들 한 절 읽고 교독하겠습니다. 11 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께서 지시하신 산에 이르러
예수를 뵈었고 경배하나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푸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 오늘 12월 24일 금요일 이 아침에 나오신 여러분 모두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내일은 우리 25일 성탄절, 예수님께서 탄생하신 날입니다. 내일 아침도 똑같이 8시에, 우리 토요일 날 8시에 모이듯이 8시에 모여서 성탄 예배를 드립니다. 광고 이미 드렸듯이 원래는 우리가 24일 날 오늘 저녁에 미국 교회랑 같이 이 성탄 촛불 예배를 드렸는데 지금까지 올해는 코로나 바이러스도 있고 또 우리 성도님들이 이제 저녁에 운전하는 걸 굉장히 불편해하세요. 6시 예배 드리면 저녁이니까 캄캄한 밤이라서 좀 어렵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뉴스 보셔서 아시겠습니다만 코로나 바이러스가 굉장히 이렇게 또 많이 전염되고 있습니다. 다음 주 월화수에 원래 계획이 그 청소년 수련회가 있어요. 그래 이제 청소년 수련회 하는데 우리 아이들을 보낼 예정이었습니다. 우리 아이를 보낼 예정이고 그럴 예정이었는데 그걸 위해서 PCR 검사 테스트도 다 받고 준비를 다 했습니다. 다 했는데 그 컨퍼런스가 취소가 됐어요. 그 취소가 된 이유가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이번 주 월화수에 이 칼리지 학생들을 대상으로 똑같은 컨퍼런스를 했거든요. 이번 주는 칼리지 학생, 다음 주는 유스 그룹, 중학교, 고등학교 학생들 이제 컨퍼런스를 이제 얼바인에서 하는데 한 400명, 500명 정도 아주 대규모 집회죠. 참 준비를 잘해서 하는데 이번 주에 칼리지 하는데 첫째 날부터 확진자가 막 발생한 거예요. 확진자가 발생해가지고 컨퍼런스를 다 끝내지를 못했어요. 그냥 중단했어요. 그냥 중단하고 그냥 끝나버렸죠. 제가 아는 목사님 자녀도 거기 갔다가 지금 바이러스 감염돼가지고 지금 뭐 치료 중에 있고 굉장히 많은 사람이 감염됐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다음 주에 하는 컨퍼런스를 모두 all stop하고 영상으로 이제 대체를 한다고 하는데, 영상으로 분위기가 나겠습니까? 400명, 500명이 모여서 아이들 음악을 좋아하잖아요. 밴드, 라이브로 밴드 찬양하면서 기도하고 막 이래야 되는데, 뭐 영상으로 하고 뭐 이거 완전히 그냥 분위기가 전혀 안 살죠. 그래서 참 우리 교회에서 해주지 못하는 아이들의 어떤 영적인 필요를 좋은 컨퍼런스를 통해서 좀 채워주려고 했는데 이게 또 코로나 때문에 또 못하게 됐습니다. 작년에도 못했어요. 코로나 때문에 작년에도 영상으로 하고 올해는 하려고 했는데 잘 준비했죠. 오미크론이라는 거 나오기 전까지는 잘 준비했는데 갑자기 오미크론이 뭐 나오면서 그렇게 또 취소가 됐습니다. 오늘 저녁에 촛불 예배도 항상 미국 교회랑 촛불 예배 하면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여기 그냥 보조의자 다 깔고요, 옆에도 보조의자 깔고 그렇게 앉아야 돼요. 꽉꽉 찹니다. 안내하는 분들이요, 여기 6명씩 7명씩 그냥 꽉꽉 채워버려요. 그런데 거기 또 참여했다가 또 좀 문제 생길까 좀 염려도 되고 그래서 올해는 우리가 따로 하겠다고 미국 목사님에게 제가 말씀을 드리고 우리가 이제 내일 아침 8시에 우리끼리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여러분들 행여나 그 바이러스의 어떤 증상이 있으신 분은 정말 교회 나오시면 안 되고요. 나오지 마시고 신체 접촉 가능하면 하지 마시고 마스크를 쓰시고 이렇게 서로 이제 인사로 거리를 좀 두면서 인사로 이렇게 하시고 부스터 샷을 맞으면 유리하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도 지금 안 맞았어요. 제가 1차, 2차 맞을 때마다 계속 아파가지고 이틀 동안 참 그게 너무 싫어서 또 새벽기도 어떻게 할까 그것 때문에 안 맞았는데 지금 생각은 주일날 저녁에 지금 맞을 생각이에요. 주일날 저녁에 맞아서 월요일날 쉬고 화요일날 안 아프면 이제 새벽기도 할 거고 아프면 잘 모르겠습니다. 주일날 오후 저녁에 제가 지금 예약이 돼 있죠. 예약이 돼 있고 혹시 여기 다 맞으셨나요? 안 맞으셨나요? 저 Rite Aid에 가면요, 예약 안 해도 매일 2시부터 3시는 walk-in이에요. 그냥 가서 맞을 수 있어요. 2시부터 3시 사이는 예약 안 하셔도. 그래서 가서 맞을 수 있고 예약하신 분들은 뭐 예약 시간에 가서 얼마든지 맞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부스터 샷 맞기를 원하시는 분은 Rite Aid 우리 교회 저 옆에 있죠. 저 있는데 그 약국에 가서 2시부터 3시 사이에 가면 예약 없이 누구나 다 맞을 수 있으니까 부스터 샷 맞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마태복음 24장 마지막 그 28장 마지막 부분을 우리가 읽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이제 하늘로 승천하시기 직전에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마지막 말씀, 이 땅에서의 마지막 말씀을 우리들에게 전해주시고 가신 그 내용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뭐 제가 계속 우리 마태복음을 쭉 설교를 했습니다마는 깜짝스러운 일을 하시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다 예언하신 말씀이었어요. 예수님께서 베들레헴에 태어나시는 것도 그 옛날에 예언이 된 거고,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들어간 것도 예언이 된 거고, 또 동정녀를 통하여 아기의 모습으로 올 것도 예언이 된 거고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고난받고 십자가에 죽으실 것도 예언이 된 거고, 죽으시고 나서 부활하실 것도 예언이 된 거고, 부활하시고 나서 갈릴리로 갈 것도 예언이 된 거예요. 다 이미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신 것들이었어요. 다 말씀하신 것들. 제자들이 똑바로 안 들어서 그렇죠. 사람들이 똑바로 안 듣고 내가 듣고 싶은 것만 듣는 거예요. 내가 듣고 싶은 것만. 우리가 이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있잖아요. 그냥 축복한다 그런 어떤 내용만 자꾸 듣기를 원하고, 내가 조금 불편한 거, 예를 들어서 뭐 우리 모두가 정직합시다, 이웃을 사랑합시다, 섬깁시다, 낮아집시다, 이런 거는 안 들으려고 해요. 잘 낮아지기가 싫고 섬기기보다는 섬김을 받고 싶고 그러다 보니까 그런 말씀은 안 듣고 싶어하고 축복받습니다 이 말만 그냥 딴 거는 다 빼고 그냥 어떻게 해야 축복받는지에 대한 내용은 빼버리고 축복받습니다 하는 그것만 듣는 경향들이 있는데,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잘, 잘 읽어야 됩니다. 잘 읽어야 돼요. 여러분들에게만 비밀의 말씀을 제가 좀 전하겠습니다. 비밀은 아니고요. 내년에 지금 우리 성도님들과 하려고 하는 프로그램이 하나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다 아시는 프로그램, 성경 필사입니다. 성경 필사. 그런데 이 성경이 이게 얼마나 두껍습니까? 이거 한 권 필사하는 건요, 잘못 하기 나름이지만 몇 년이 걸릴 수가 있어요. 몇 년이 걸릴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 성도님들과 성경 필사를 좀 할까 고민하고 기도하고 연구하고 다른 교회는 어떻게 하는가 보면서 제가 이제 결정을 내렸는데, 나 혼자서 이걸 다 할 수 없으니까 우리 교회가 한번 해보자. 우리 교회가 한번 해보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은 마태복음을 딱 붙들고 1년 동안 쓰는 거예요. 마태복음만 쓰는 거예요. 그리고 또 어떤 사람은 마가복음만 쓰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창세기 쓰는 거예요. 그걸 이제 각각 다 나눠가지고 원하는 데 쓰고 싶은 데 다 나눠가지고 1년 동안 우리가 쓰는 거예요. 쓰고 1년 후에 그것을 잘 제본해가지고 책으로 만들어서 우리 교회만 있다면 저는 이 자리에 우리 필사 성경을 놓고 싶어요. 이 자리에다가. 그래서 지금 마음 같아서는 이제 미국 교회는 이 성경을 하는데 우리는 우리 예배 드릴 때는 이 성경은 치우고 여기다가 우리 필사 성경을 놓으면 어떨까? 많은 교회들이 이 교회를 건축하여서 하나님 앞에 봉헌을 하는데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해서 봉헌을 하면 얼마나 좋을까? 제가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걸 해야 되겠다. 그런 계획을 짰습니다. 근데 이것을 해야 되는 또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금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그냥 듣고 싶은 것만 듣고 꼭 들어야 될 것을 그냥 흘려버릴 때가 있어요. 근데 써보면요, 써보면 이게 또 달라요. 또 달라요. 써보면 또 다릅니다. 제가 이 쓰는 게 얼마나 힘들까. 저도 이제는 타이핑 시대거든요. 저도 타이핑을 뭐 하지 쓰는 거 거의 안 해요. 그래서 제가 혼자서 창세기를 쫙 써봤어요. 한 장만 한번 써봤어요. 몇 분 걸리나. 쓰는데 몇 분 걸리나. 저 혼자 써보고 한 장을 쓰고 나서 손이 얼마나 아픈가.
그러니까 뭐 한 장을 쓰는 데 있잖아요. 저는 많이 걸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안 걸리더라고요. 1장이 그렇게 길지는 않아서 그런지 써보니까 천천히 써도 10분이면 쓰더라고요. 이게 이거 가능하구나. 이게 뭐 불가능하진 않구나. 뭐 하루에 한 장만 써도 창세기 50장이니까 50일밖에 안 걸리잖아요. 하루에 한 장만 써도. 1년이면 충분하겠구나. 제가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거를 쓰면서 저도 모르는 말씀을 알게 되는 거예요. 저도 모르는 말씀. 그러니까 늘 읽었던 말씀인데 읽을 때는 캐치하지 못했던 말씀이 쓰면서 알게 되는 거예요. 쓰면서. 자, 오늘 말씀도 있잖아요. 오늘 말씀도 보세요. 오늘 말씀도 마지막 부분인데, 11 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께서 지시한 산에 이르러 예수를 뵈옵고 경배하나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예수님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여전히 그 가운데도, 제자들 가운데도 도마도 의심했었고 성경에 나오는 대로 의심하는 사람이 있었구나. 이 말씀을 항상 18절부터 20절까지는 엄청 많이 읽었는데 16절, 17절을 읽기는 읽었는데 잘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근데 이걸 자세히 딱 읽다 보니까 아, 이런 말씀이 있었구나. 쓰면은 얼마나 더 좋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되었습니다. 자, 어쨌든 예수님께서 이제 이 마지막으로 제자들을 갈릴리로 다 불러서 그들에게 이제 마지막 지상 명령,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 이 명령을 하시고 이제 이 땅을 떠나가게 되십니다. 물론 예수님은 이 땅을 떠나서 하나님 우편으로 올라가시지만, 그러나 예수님을 대신해서 이제 보혜사 성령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시는 그 사역을 이제 감당하게 되는데, 마지막으로 우리들에게 주신 말씀이 18절부터 20절까지입니다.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특히 19절과 20절 말씀이죠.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이게 예수님의 마지막 명령이에요.
우리가 예수님께서는 이 땅을 떠나가셨지만 예수님의 제자로 또 작은 예수로서의 우리가 이 땅에서 무엇을 해야 되느냐를 분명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으라. 할 수만 있다면 모든 민족. 예, 뭐 우리 옆집에도 복음을 전해야 되지만 뭐 아프리카에 있는 민족, 중동에 있는 민족, 북한에 있는 민족, 다른 민족들, 유럽에 있는 민족, 모든 민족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런 점에서 보면 우리 대한민국이 참 훌륭한 것 중에 하나가 이 선교사님들이 정말 전 세계에 안 나간 곳이 없잖아요. 선교사님들이 참 이 말씀대로 이 선교사님들이 이렇게 전 세계에 나가서 복음을 전한다는 사실은요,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우리나라가 작은 나라잖아요. 조그마한 나라잖아요. 엄청 작은 나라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은혜 받은 사람들이 선교사로 헌신하고 선교사로 헌신한 그들이 이 마태복음 28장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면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 삼으라고 하신 그 말씀을 가지고 세상으로 나아가는 겁니다. 우리 교회는 뭐 아직 교회가 작아서 뭐 아주 적극적으로 선교를 잘 못하고 있습니다. 간접적으로 선교사님을 서포트하고 있고, 또 때로는 우리가 멕시코, 코로나가 생기기 전에는 멕시코에 직접 우리가 방문을 해서 현지인들을 만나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또 노방전도도 하고 그렇게 했었습니다. 그렇게 했었는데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많이 못하고 있어요. 멕시코 우리 티와나에 선교를 가신 분들은 아십니다만 참 가난한 지역이에요. 특히 가난한 지역이에요. 정말로 가난한 지역이더라고요. 우리가 가는 그 티와나는 가난한 지역 중에서도 진짜 가난하더라고요. 대한민국 한 60년대 판잣집들이 너무 많고 그 참 그 열악한 환경에서 있는 사람들에게 매주마다 토요일마다 집회하고 찬양하고 말씀 전하고, 한 번은 제가 이제 가서 설교를 했죠. 제가 한국말로 설교하는데 뭐 알아듣겠습니까? 우리 엘리자 고 권사님이 Spanish를 잘 하시거든요. 엘리자 고 권사님이 Spanish로 바로 통역해가지고 설교를 한번 한 적이 있습니다. 그렇게 한 적도 또 있고, 또 한 번은 우리 지금은 떠나가셨지만 오영주 권사님께서 영어로 한번 하고 거기 있는 현지 사역자가 또 Spanish로 통역해주고 이런 적도 한번 했었고, 이렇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또 지금은 우리가 직접적으로는 못하지만 간접적으로 선교사님들을 서포트하고 있습니다. 티와나하고 로사리토에서 복음 전하는 선교사님들, 또 저기 미얀마에서 복음 전하는 우리 조현조 목사님까지. 며칠 전에 제가 미얀마에서 온 영상 편지를 아마 여러분들에게 다 보내드렸을 겁니다. 그 미얀마 지역도 굉장히 가난한 지역이거든요. 아주 열악한 지역에 아이들 모아놓고, 우리 목사님이 아이들 모아놓고 한류 바람을 힘입고 한글 학교도 하고요. 또 아이들 모아놓고 공부방도 하면서 복음 전하고 있어요. 공부방 하면서 복음 전하고 성탄절 예배 드린다고 기쁘다 구주 오셨네를 미얀마 자기 언어로 이렇게 부르는 걸 우리가 영상을 통해서 봤는데, 이 모든 게 뭡니까? 다 지금 이 말씀처럼 모든 민족을 제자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 하신 이 말씀을 실천하기 위함 아닙니까? 그래서 여러분, 우리도 할 수 있다면 말씀을 들고 모든 민족을 향해서 나아가는 건 정말 축복된 일이에요. 정말 축복된 일입니다. 정말 축복된 일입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이것은 뭐 성경 말씀을 이야기하죠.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전해주셨던 말씀을 우리도 잘 배우고 또 잘 지켜나가야 되고요. 또 우리가 잘 배우고 지켜나간 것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증거하고 그들에게도 잘 가르치고 또 그들이 지켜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사셨던 그 모습처럼, 작은 예수로서의 모습처럼 너희들도 이 땅에 살라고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말씀은 이제 두 가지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라, 하나님 말씀을 전파하라. 이게 이제 우리가 이 땅에서 해야 될 큰 사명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굉장히 쉽지는 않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불가능하지는 않습니다. 가능합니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 테니까 염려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라. 그리고 안 될 거라고 생각하지 마라. 너희들 충분히 할 수 있고 가능한 일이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용기를 주시면서 이 일들을 감당케 하는 겁니다. 아유, 나는 언어도 안 되는데요. 언어 안 돼도 괜찮습니다. 뭐 언어가 뭐 옛날에 우리 조선에 찾아온 미국 선교사님들도 뭐 조선말을 다 잘해서 온 분들이 아니거든요. 다 어눌한 조선말이었죠. 통역을 세우기도 하고 그 다음에 뭐 한두 가지 이 한국말을 배워가지고 전하기도 하고 그런 일도 했습니다. 근데 그 조그마한 씨앗이 지금 이렇게 한국에서 엄청나게 많은 선교사님을 파송할 만큼 큰 열매로 성장했다는 것은 놀라운 축복이고 또 하나님의 은혜요 능력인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우리 마음속에 기억하시면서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우리들에게 전해주신 이 말씀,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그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고 또 내가 그 말씀대로 살고 또한 모든 민족에게 복음을 전하고 또 제자 삼고 세례를 베풀어서 땅끝까지 하나님 말씀이 증거되는데 귀하게 쓰임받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한없이 부족한 저희들을 사랑해 주시고 오늘도 이렇게 궂은 날씨지만 주님께서 저희들을 주님 전으로 불러주시고 찬양하고 말씀 보고 기도할 수 있는 귀한 시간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시면서 마지막으로 우리 제자들에게 주셨던 이 귀한 말씀, 저희들도 마음 깊이 새겨서 예수님의 그 마지막 지상 명령을 저희들이 이 땅에서 잘 실천하고 증거하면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우리 버몬한인교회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이 지금 이 환난과 어려움 속에서 나쁜 바이러스에 감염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또 이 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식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또 신앙생활에 지장받지 않도록 하나님 특별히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온 세상을 뒤덮고 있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하루속히 물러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루속히 진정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특별히 연로하신 우리 성도님들이 이 바이러스에 아무도 감염되지 않도록 보호해 주시고 하나님 지켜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연세가 많으셔서 여러모로 불편하고 힘든 성도님들 있지만 마지막까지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셨던 이 귀한 말씀을 마음에 새기면서 늘 복음을 전하는 저희들 되게 해주시고 또 언제 어느 곳에서든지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자 애쓰고 노력하는 모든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일은 성탄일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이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축복된 마음을 가지고 성탄 예배에 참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 성탄 예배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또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들에게 큰 은혜와 축복이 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는 사랑하는 기도의 용사들, 아버지 하나님, 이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셔서 기도로 강건하게 하여 주시고 기도로 하나님 말씀으로 무장되게 하여 주셔서 영적 전쟁 가운데 넘어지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늘 승리하는 인생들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과 교통함으로 말미암아 늘 그리스도를 더욱더 닮아가는 인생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